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리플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리플 시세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도 시장 폭락의 여파로 굉장히 하락세를 맞이한 모습입니다. 이런 시세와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면, 먼저 코인 분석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유월 십일일 영 점 삼팔 달러 지지선 아래에서 마감되면서 하락형 삼각 패턴을 완성했고 곰세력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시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매도세가 탄력을 받아서 엑스알피는 결정적인 지지선인 영 점 삼삼 달러 아래로 떨어졌는데, 설마 여기까지 떨어지겠어 했던 그런 시세들이 실제로 분석을 통해 갈 수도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찔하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만큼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도 같습니다. 자, 그럼 시세 브리핑을 마치고 다음으로 리플 소송 관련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의 법률 고문인 스튜어트 알데로티 변호사가 에스이씨를 공개 비난하면서 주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알데로티는 원래도 논리적으로 말을 하면서 에스이씨를 비판해왔었는데 이번에는 포춘지 기고문으로 에스이씨에게 비난을 내세웠습니다. 알데로티는 기고문의 서두로부터 에스이씨를 정조준하며 내용을 시작했는데, 알데로티가 말하기를 사 년 전 힌먼의 연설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에스이씨는 의도적으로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범위를 모호하게 만들었다. 암호화폐의 진정한 잠재력을 풀기 위해서는 이런 규제 슬러지를 정리해야 한다. 이렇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힌먼은 비트코인은 분산화돼 있고 이더리움은 시간이 지나면서 충분히 분산화돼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자신의 변론을 정당화했다. 그 기준이 유가증권을 정의하는 법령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이상했다. 탈중앙화는 법에 따른 테스트의 일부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이렇게 에스이씨가 행하고 있는 애매모호한 규제를 비판하면서 홀더들의 답답함을 긁어주는 속이 아주 시원해지는 멘트였던 것 같네요. 그러면서 최근 리플 씨이오도 소송이나 약세장에도 끄떡없다는 자신감 있는 멘트를 트위터를 통해 말하면서 홀더들에게도 다소 안심할 수 있는 말을 하는데, 그가 말하기를 놀라운 능력을 갖춘 가상자산 업계에서 오늘 같은 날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걸 안다며 만약 업계에 최근 참여의 약세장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는 걸 알아야 한다고 말하는 데 이어 리플은 주기적인 약세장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며 닷컴 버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십팔 년 가상자산 하락장 등을 거친 경험이 풍부한 임원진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터카드 출신이자 리플의 현 유럽 전무이사인 샌디 영 역시도 최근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비즈니스는 강력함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